할렐루야. 우리는 기준이 무너진 시대를 살고 있다 합니다. 어, 요즘 계속해서 어, 디모데 전후서 또 디도서 계속 목회서신을 하고 있습니다. 그 과정 가운데 우리가 이 현대 사회 또 뭐 로마 시대 때부터 마찬가지지만 이 세상은 항상 어떤 절대 진리가 없고 자신들의 생각이 옳다, 자신들의 철학이 옳다 하면서 어, 살아왔죠. 그래서 절대 진리를 부정합니다. 이 시대도 우리가 특색 있게 말하면 포스트 모던 시대다 이렇게 말하는데, 포스트라는 말은 없다는 거예요. 없다. 탈, 에, 탈교회. 이제는 교회, 교회에 꼭 소속되지 않고 신앙생활 하겠다 하는 가나안 성도들이 많다 그러잖아요. 탈교회, 탈권위, 탈진리, 탈 어떤 질서. 그래서 어떤 특정한 것에 매이지 않고 제일 옳은 게 뭐냐? 내 생각이 옳다. 제일, 제일 권위 있는 게 뭐냐? 내 방법이 제일 권위 있다. 이런 식으로 생각하며 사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진리라는 단어를 자꾸 상대화해서 너도 옳고 나도 옳고 보편적 진리를 자꾸 추구합니다. 그러나 절대적 진리가 아닌 것은 진리가 아니죠. 왜냐하니까 이래도 옳고 저래도 옳은 거는 그것은 옳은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예. 가정에서도 학교에서도 사회에서도 내가 옳다고 느끼는 대로 사는 것이 미덕이 된 사, 시대가 되고 있습니다. 이런 세상에서 교회는 어떤 모습이어야 할까요? 세상은 끊임없이 우리에게 묻습니다. 당신들, 교회와 성도들이 예수 믿는다고 하는 당신들이 세상과 우리와 다른 점이 무엇입니까? 교회는 세상보다 더 윤리적이어야 되지 않는 것입니까? 그리스도인들은 진정 바르게 살고 있습니까? 라며 우리를 향하여 삿대질을 하죠. 사도 바울도 이런 질문에 대하여 대답하듯 디도서 이 장을 통해서 교회가 어, 교회의 어떤 표준을 제시하며 이러한 질서 안에서 살아야 된다라고 말하죠. 그래서 일 절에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오직 너는 바른 교훈에 합당한 것을 말하라.
바른 교훈에 합당한 것을 말하여.
바른 교훈, 거기에 대하여 합당한 것을 말하라, 이렇게 하는 것이죠. 바른 교훈이라고 하는 것은 또 건전한 교리라고도 할 수 있고 바른 말씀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단지 지식을 말하는 것이 아니죠. 우리의 영혼을 살리고 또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를 회복시키며 우리의 삶을 변화시킬 수 있는 능력 있는 진리를 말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은혜 안에서 세워지는 바른 삶의 공동체가 무엇인지에 대하여 디도서 이 장을 통해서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이 말씀을 통해 우리 교회가 진리 위에 굳건히 서고 세상 속에서 복음의 삶을 드러내는 교회로 세워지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오늘 이 디도서의 배경은 바울이 그리스 섬의 한 젊은 동역자 디도에게 보낸 편지입니다. 바울은 이 디도에게 남은 일을 정리하고 각 성의 장로들을 세우라 하고 명령했습니다. 그것은 단순한 어떤 행정적인 편지를 지시를 한 것이 아니라 혼탁한 세상 속에서 교회가 영적 질서를 회복하라는 사도적인 명령이었던 것이죠. 일 장에서 거짓 교사들의 문제가 언급되고 있습니다. 그들은 유대식 율법주의를 섞어서 복음을 왜곡시키고 그들의 행위는 믿음과 불일치하게 되었습니다. 왜, 왜 그렇습니까? 율법과 믿음은 일치할 수가 없죠. 그렇죠? 한번 생각해 보세요. 예수 믿으면 구원받는다. 예수 믿으면 구원받는다. 예수 믿으면 구원받는다. 그렇죠? 이게 믿음이죠, 믿음. 이걸 믿으면 구원받는 거예요. 근데 여기다가 더 추가를 합니다. 십계명을 지켜야 구원받는다. 그러면 십계명을 지키면 구원받고 예수 믿어도 구원받고 둘 중에 하나만 하면 되는 건가요? 아니면 십계명도 지켜야 되고 예수도 믿어야 구원받는 건가요? 여러분, 이, 이, 여기 이, 이런 율법적인 유대, 유대인들이 교회 안으로 들어와서 자꾸 교회를 혼동시키고 있다고 말이에요. 여러분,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믿으면 구원받는 것이죠. 그 율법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 되었으니까 백성답게 사는 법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는 거예요. 그것은 지키면 하나님의 자녀답게 사는 것이고 안 지키면 야단 맞으면서 사는 것이고. 여러분 이해되세요? 그게 천국과 지옥을 가는 척도가 아니라 그 말씀이에요. 근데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은 사람들의 특징은 뭐예요? 성령께서 내주하시기 때문에 그 율법을 지키고자 하는 마음들이 자꾸 우리 안에 생기죠. 그래서 말씀대로 살려고 하고 율법에 있는 내용들을 지키려고 애쓰는 것이죠. 이게 뭐예요? 곧 거지 같았던 왕자가 궁궐에 들어와서 궁중의 법도를 배우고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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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왕자다워지는 것을 말하는 것이에요. 그 거지, 거지였던 왕자가 그 왕궁의 질서를 안 지킨다고 궁궐 밖으로 다시 쫓겨나지 않는다 그 말입니다. 근데 이 유대인 율법주의자들은 자꾸 교회 안에 들어와서 그걸 혼동시켜가지고 백성들을 율법을 지키게 만들고 할례를 받으라 그러고 이렇게 하고 있더라는 것이죠. 그래서 바울은 입으로는 하나님을 시인하나 행위로는 부인한다고 그들을 책망했습니다. 이제 이 장에서는 참된 복음을 믿는 자들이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를 구체적으로 제시합니다. 거짓 교사들의 삶과 참된 성도의 삶을 대조하는 구조이죠. 교리가 바르면 바르, 바르게 삶이 세워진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바른 말씀의 영향을 받으면 그 삶은 당연히 바르게 나아갈 수밖에 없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 이 장에 여러 가지 내용들을 몇 가지 살펴보도록 합니다. 첫째, 바른 교훈에 합당한 삶을 살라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일 절 다시 한번 다 같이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일 절입니다. 오직, 너는 바른 교훈에 합당한 것을 말하여 했습니다.
오직 너는 바른 교훈에 합당한 것을 말하여.
여기서 오직 너는이라는 표현은 앞의 내용과는 대조되어서 이렇게 다른 것을 정확하게 선을 그어주는 표현이죠. 세상은 그렇고 거짓 교사들은 그렇지만 너는 다르게 말하라. 너는 다르게 살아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즉 리더는 세상의 흐름에 타협하지 않고 진리로 성도들을 세워야 한다는 선포입니다. 바른 교훈은 단순히 교리적 지식을 전달하는 것이 아니라 건강한 영적 영양을 공급하는 것입니다. 이 단어는 건강하다는 뜻으로 영적 회복과 생명력을 상징합니다. 그래서 어떤 상황이 발생했을 때 그 상황을 능히 뛰어넘을 수 있는 능력을 함께 갖는 것이죠. 이게 건강인 거죠. 어떤 사람이 건강합니까? 내 앞에 있는 여러 가지 장애물들을 능히 뛰어넘을 수 있는 상태가 된 사람이 건강한 거죠. 그러니까 이 건강하다는 말은 영적인 난관과 어려움들을 뛰어넘어 또 그 영적인 어려움들을 회복시켜서 생명력으로 충만해지는 사람, 이게 건강한 사람인 것입니다. 목회자가 성도에게 바른 말씀을 전하지 않으면 교회는 영적인 빈혈에 걸리게 되죠. 저희 교회가 날마다 바른 말씀이 선포될 수 있도록 늘 기도해 주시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그것을 사모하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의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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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시대에 설교 강단이, 저도 여러 목사님 설교를 들어보지만 그냥 흥미로운 이야기, 사회적인 어떤 이슈, 뭐 이런 것들, 또 어떤 분들은 또 건강 얘기로 또 설교 삼십 분을 다 채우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본문과는 전혀 다른 이야기들을 하다가 끝나는 그런 강단이 아니라 정말 건강한 말씀, 바른 말씀, 바른 진리를 전하는 강단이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합니다. 성도들은 좋은 말보다 참된 말씀을 구해야 합니다. 진리의 말씀으로 세워질 때 교회는 세상의 부패 속에서도 빛을 발하게 되는 것이죠. 두 번째로 믿음의 연륜을 가진 성도들이 추구해야 할 삶의 모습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절 삼 절 한번 다 같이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절 삼 절입니다. 시작. 늙은 남자로는 절제하며 경건하며 신중하며 믿음과 사랑과 인내함에 온전하게 하고 늙은 여자로는 이와 같이 행실이 거룩하며 모함하지 말며 많은 술의 종이 되지 아니하며 선한 것을 가르치는 자들이 되고. 여기서 늙은, 늙은 남자, 늙은 여자들에 대하여 얘기하는, 이것은 그냥 나이가 많은 사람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교회에서 영향력을 끼치는 평신도 지도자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남자로서 오랜 연륜을 가지고 정말 말씀 중심으로 신앙생활하는 그런 남자 성도들은 절제, 경건, 신중, 믿음과 사랑과 인내함에 온전해져야 된다 하는 것이고요. 또 늙은 여자는 교회 안에서 우리 우리 요즘식으로 말하면 권사님들이죠. 권사님들. 또 교회 안에 믿음의 선한 영향력을 끼칠 수 있는 분들, 여자분들은 행실이 거룩하며 모함하지 말며 많은 술의 종이 되지 아니하고 선한 것을 가르치는 자들이 돼야 된다 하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오늘 본문 가운데에서 세대별로 구체적 윤리를 제시하죠. 이 다음 본문인 젊은 세대에 대한 이야기가 또 연이어 나옵니다. 믿음의 연륜이 쌓인 사람은 단순히 오래 다니는 사람들이 아니라 삶으로 교훈할 수 있는 성숙한 성도여야 합니다. 절제는 술 취하지 않는다는 뜻이 아니라 자기 감정과 욕망을 다스리는 성숙한 절제력을 말하고, 경건은 하나님 앞에서 품격 있는 삶을 의미합니다. 즉 믿음의 연륜은 품격의 신앙으로 나타나야 한다는 것이죠. 교회 안에서 다른 사람의 험담을 하거나 그리고 또 헐뜯거나 있는, 있지도 않은 이야기를 있다고 만들어내거나 또는 확인되지 않은 사실을 사실처럼 얘기하거나 이래서 교회가 혼란스러워지는 것은 그것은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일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교회 안에서 항상 어떤 문제가 발생했을 때 그것이 팩트냐를 먼저 체크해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우리가 나중, 나중에 하나님 앞에 부끄러움을 당하게 되기 때문이죠. 그래서 반드시 이, 이 일이 정말 사건이 사실이냐 아니냐를 정확하게 체크하고 나서 그 일을 조치하는 것이 우리에게는 필요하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죠. 늙은 여인에게 선한 것을 가르치라고 한 것은 가정과 공동체 안에서 젊은 세대를 세우는 역할을 강조합니다. 가르치는 선함을, 가르치다는 선함을 삶으로 가르치는 자라는 뜻입니다. 즉 모범을 보이는 성도들이 있어야 교회가 교회다워질 수 있다는 것이죠. 특별히 그 늙은 여자들에 대하여는 모함하지 말면, 아무래도 여자분들이 이제 과거나 지금이나 다 입이 좀 이렇게 가볍게 움직이니까 교회 안에서 이것을 조용하라는, 조용하게 하라는 것입니다. 만약에 우리가 어떤 사람에 대하여 모함했다는 말은 그 사람이 아무런 그 혐의가 없는데 그 사람이 혐의가 있는 것처럼 뒤집어 씌워서 그 사람을 궁지에 몰아넣는 것이거든요. 그것이 만약에 우리는 모르고 지나갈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기억하신다.
그래서 그것 때문에 우리가 나중에 하나님 앞에서 정말 슬피 울며 이를 가는 상황이 발생할 수 있다는 것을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여러분 생각하시고, 교회 안에서 항상 선한 말, 좋은 말, 아름다운 말 하는 훈련을 하시고, 성도 간에 서로 세워주고 서로 사랑할 수 있는 그런 본을 보이시는 우리 교회의 어르신 여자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세 번째로는 젊은 세대의 거룩한 삶의 모습을 언급합니다. 사 절에서부터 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육 절입니다. 시작.
그들로 젊은 여자들을 교훈하되 그 남편과 자녀를 사랑하며 신중하며 순전하며 집안일을 하며 선하며 자기 남편에게 복종하라.
자기 남편에게 복종하게 하라. 이는 하나님의 말씀이 비방을 받지 않게 하려 함이라.
이는 하나님의 말씀이 비방을 받지 않게 하려 함이라.
너는 이와 같은 젊은 남자들을 신중하도록 권면하되 그랬습니다.
너는 이와 같이 젊은 남자들을 신중하도록 권면하되.
젊은 세대는 에너지는 많지만 방향을 자꾸 어, 이렇게 바르게 잡지 못하죠. 바울은 젊은 여인들에게 가정의 질서와 사랑을, 젊은 남성들에게 신중함을 가르치라고 합니다. 신중함은 단순히 조심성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 안에서 자신의 생각과 감정을 절제하는 균형적인 감각을 말합니다. 복음은 무절제한 열정을 절제된 헌신으로 변화시키는 능력이 있기 때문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의 젊은 세대는 세상 속에서 성공과 자아 실현을 쫓아가지만 복음은 우리에게 가정을 세우라, 사랑으로 섬기라, 절제된 자유를 배우라고 가르쳐. 이것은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창조의 원리 안에서 살아가야 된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요즘에 강남에서 목회하는 목사님들이 가끔 만나서 얘기할 때 들어보면 그래요. 아, 강남에 있는 교회 청년들에게 설교하는데 참 어려운 설교가 있다는 거예요. 첫째 뭐냐? 혼전 순결하라. 이거 설교하면요 벌써 청년들이 반응이 쎄하다는 거예요. 요즘도 저렇게 고리타분한 얘기를 하나. 그래도 참 우리 역곡동 교회는 너무 감사해요. 우리 청년들 혼전 순결 지키고 그것이 나중에 하나님 앞에 귀한 선물이 된다. 이렇게 얘기하면 청년들이 진지하게 듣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근데 이 강남 쪽에 가면요 그런 설교를 아예 꺼내지를 못한다는 거예요. 두 번째, 결혼해서 가정을 이루어 자녀를 낳아야 된다. 이 얘기를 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네. 우리 교회도 조금 비슷한가 모르겠는데 어쨌든 가정을 꾸리는 건요 창조의 질서예요. 아, 결혼해서 뭐 지지고 볶기도 하고 뭐 저 여러 가지 상황은 있지만, 그러나 가정을 이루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가정 안에서 행복을 추구하는 것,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축복인 줄로 믿으시기 바래요. 근데 그 설교를 못한다. 세 번째는요, 동성애가 죄다.
젠더 문제 얘기하는 게 아주 야만인처럼 느껴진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모든 세 가지가 다 뭐예요? 성경의 원리예요. 그죠? 이것을 말하지, 교회 안에서 말하지 못하면 누가 뭘 말하겠어요? 이 젊은 세대들은요, 이 창조의 질서 안에서 사는 훈련을 해야 돼요. 세상에서 내가 얻은 지식에 지배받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창조의 원리를 따라서 사도록 하기 위해서는 말씀을 배워야 되고, 말씀 안에 거해야 되고, 말씀이 삶의 원리가 돼야 된다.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젊은 세대는 세상 속에서 성공과 자아실현을 쫓아요. 복음은 우리에게 가정을 세우라고 말하고 사랑으로 섬기라 말하고 절제된 자유를 배우라고 가르칩니다. 이 시대의 진짜 용기는 세상을 거스려 창조의 원리를 따라 복음적 가정을 세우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네 번째로는 종의 순종과 복음의 영광을 기록하고 있어요. 구 절 십 절 한번 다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종들은 자기 상전에게 범사에 순종,
자기 상전들에게 범사에 순종하여 기쁘게 하고 거슬러 말하지 말며 훔치지 말고 오히려 모든 참된 신실성을 나타내게 하라.
훔치지 말고 오히려 참된 신실성을 나타내게 하라. 이는 범사에 우리 구주 하나님의 교훈을 빛나게 하라.
이는 범사에 우리 구주 하나님의 교훈을 빛나게 하려 함이라.
자, 여러분, 어, 이 종에 대한 얘기가 나오는데 오늘 새벽에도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여러분 과거의 종은요, 생명을 부지하기 위해 어쩔 수 없이 주인들에게 복종하는 거였죠. 안 그러면 죽고 매맞기 때문에, 또 먹을 것을 주지 않기 때문에 생존을 위해서 상전들에게 복종을 하는 거예요. 굴종을 한 거였어요. 그러나 오늘 디도서도 그렇고 디모데 전후서에서도 나오는 말씀의 원리가 뭐예요? 종들이 상전들에게 순종하기를 주께 하듯 하라는 거예요. 당시로서는 있을 수 없는 일이에요. 그런데요, 이 가르침을 이 포로로 잡혀온 종들이 실제적으로 삶으로 살아내요. 그래서 어떻게 되냐니까요, 상전들이 어느 날 갑자기 바뀐 종들을 보면서 고개를 갸우뚱갸우뚱 하는 거죠. 이게 무슨 일이야? 이거 쟤네들 이상하다. 저러다가 뭐 반란 일으키는 거 아니야? 이럴 정도로 사람들이 확 바뀌었어요. 막 집에 오면 막 자발적으로 종들에게 막 순종하고 뭐 더 필요한 거 없습니까? 그리고 뭐 더 막 잘 섬기고 막 진심으로 섬기려고 하는 것이 보이고, 그러니까 이 상전들이 의아해서 알아보기 시작하는 거죠. 도대체 이들이 왜 이렇게 미친 거냐. 그리고 그들을 따라가서 사람들을 시켜서 알아보니까 이상한 데 모여가지고 어, 아버지 차 쌓고 하나님 찾아 쌓고 이러고 있더란 말이에요. 그게 뭐냐 그랬더니 나중에 점점 시간이 가니까 이게 진심인 거죠, 종들이. 그래서 이 주인들의 마음이 동하여 종들과 함께 교회가, 그 종들을, 종들과 함께 신앙생활을 하는 그런 그리스도인이 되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또 얘기하는 거죠. 상전들아, 너희 종들을 대할 때 정말 그들을 사랑으로 대하라. 그래서 이제 그리스도인 공동체, 교회가 건강하게 세워지게 되는 거예요. 말씀에 순종할 때 우리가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모든 직장과 사회에서도 같은 원리가 적용됩니다. 부하, 부하 직원과 상사와 교사와 학생, 목회자와 성도 사이의 관계 속에도 이런 말씀의 진리를 따라 행함으로 말미암아 서로 인격적 신뢰가 회복될 수 있는 그런 역사들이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세상은 우리의 신앙을 말로가 아니라 태도로 봅니다. 직장 속에서 성실과 가정 속에서의 사랑과 교회 안에서의 섬김이 곧 복음의 빛이 되어 그들에게 비추어질 때 그들은 정말 교회가 이 세상 속의 빛이라는 것을 인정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제 다섯 번째로 은혜로 세워진 구원의 삶에 대해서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십일 절입니다. 함께 봉독합니다. 시작. 모든 사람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나타나 우리를 교훈하되 그랬습니다.
모든 사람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나타나
이 구절은 디도서가 담고 있는 신학의 가장 중요한 중심입니다. 바울은 은혜를 그냥 단지 우리가 용서, 에, 에, 대가 없이 용서받은 것으로만 끝난 것이 아니라 은혜는 우리를 변화시키는 능력으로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교훈하다, 훈련시키다라는 단어를 사용하고 있는데 결국 은혜는 단순히 용서받은 것으로 끝난 것이 아니라 그의 삶을 변화시켜서 훈련시켜서 제자다운 삶을 살게 하는 것까지가 은혜인 것이죠. 은혜는 우리를 세상의 정욕에서 떠나게 하고 경건하게 살도록 이끕니다. 또 십삼 절은 복스러운 소망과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이 나타나심을 기다리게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현재 거룩한 삶이 우리의 종말론적인 소망과 연결된다는 복음의 긴장인 것입니다. 그가 우리를 대신하여 자신을 주신 것은 우리를 모든 불법에서 속량하시고 그리스도의 십자가는 단지 죄 용서가 아니라 새로운 백성으로 우리를 세워주고 하나님 나라의 공동체로 세우는 사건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선한 일에 열심을, 열심하는 백성이 되는 것입니다. 백성은 은혜로 시작하지만 결국 그 은혜는 우리로 하여금 열심을 내게 해서 백성답게 살게 한다는 뜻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의 교회는 값싼 은혜에 안주하지 말아야 합니다. 은혜는 우리의 게으름을 합리화하지 않습니다. 진짜 은혜는 헌신을 낳고 순종을 이끌며 거룩한 열심으로 나타납니다. 예배당을 나설 때마다 나는 은혜로 부르심을 받은 선한 일의 사람인가를 자문해야 할 것입니다. 오늘도 저와 여러분이 진정 은혜 받은 자라면 그 받은 은혜에 이끌려 삶이 변화되고 또 세상 속에서 빛을 발하는 온전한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삶을 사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으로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담대히 선포하라고 합니다. 십오 절 다 같이 봉독합니다. 너는 이것을 말하고 권면하며 모든 권위로 책망, 누구든지 네게 업신여기지 못하게 하라 그랬습니다.
권면하며 모든 권위로 책망하여 누구에게서든지 업신여김을 받지 말라.
바울은 마지막으로 디도에게 권위를 시켜 복음을 선포하라고 명합니다. 이 권면하다라는 뜻은 겉에서 붙잡아 격려하다는 뜻이고, 책망하다는 말은 죄를 드러내어 회복시키다는 뜻입니다. 즉 진리의 선포는 사랑과 단호함이 함께 해야 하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교회는 권위를 잃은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그러나 복음의 권위는 직위나 제도에서 나오지 않습니다. 말씀의 진리와 삶의 일치에서 나오는 줄로 믿습니다. 교회는 세상을 향해 진리를 담대히 외쳐야 합니다. 사랑으로, 그러나 타협 없이 이 복음을 외칠 때 세상이 교회 앞에 무릎을 꿇고 교회 안으로 들어오게 되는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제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디도서 이 장은 단순히 행동 규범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은혜로 변화된 삶의 열매를 보여줍니다. 은혜는 우리를 구원할 뿐 아니라 우리의 인격과 공동체를 새롭게 빚어가는 능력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세상은 무너져도 교회는 은혜 위에 세워져야 합니다. 교회는 도덕적 집단이 아니라 복음의 은혜를 살아내는 사람들의 모임인 것입니다. 말씀이 기준이 되어야 합니다. 사랑이 동력이 되어야 하며 소망이 우리의 방향이 되는 공동체가 되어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교회인 줄로 믿습니다.